반갑습니다. 저는 이호자 전도사입니다. 제가 2024년도 1월 21일 셋째 주일날 정말 갈망하는 마음으로 23년도에 정말 하나님 제가 갈 곳으로 인도해 주세요 하면서 왔는데 1월 21일 셋째 주에 정말 급한 마음으로 <laughs> 여길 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왔을 때 정말 불 받고 싶었고 능력 받고 싶었고 그런 마음 갈망하니까. 그런데 여기서 한 2주, 한 달, 두 달 오다 보니까 아, 내가 우선순위가 바뀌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말씀이 우선이구나. 내가 정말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는 걸 알고 이제 내 마음을 다 하나님 우선 말씀으로 저를 이끌어가 주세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왔는데 한 달 전에 기도를 하는데 정말 우리가 저 부끄러운 얘기지만 늘 지식으로 머리로 알았던 그 주님이 어느 날 갑자기 내 가슴에서 내가 여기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한 시간 울었어요. 막 진짜 회개도 하면서 정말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 머리로 지식으로 당신을 알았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참 많이 울었어요. 그러면서 내 안에 계신 주님, 내가 지금 완전 얼굴을 볼 수 있는 그 주님이 내 안에 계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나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요번 이제 돌아오는 일주일, 어디로 가야 되나? 제가 하나님 저를 휴가를 보내주세요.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어떻게 갈까요? 일주일 동안 제가 성회를 갈까요? 아니면 휴가를 갈까요? 어느 곳으로 저 좀 영적으로 좀 보내주세요 하는데 한 번 또 기도를 하는데 영생의 말씀이 네 안에 있지 않냐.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이 말씀을 확 주시는데 이게 몇 장, 요한복음은 있는데 몇 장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찾아보니까 6장 68절 요한복음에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불었어요. 맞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내 안에, 내 안에 불과 능력과 권능과 권세가 내 안에 있는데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그래서 또 우리 딸이 쌍둥이를 낳았어요. 그러면서 엄마 물가에를 가야 되는데 쌍둥이 큰 애가 있고 둘째 쌍둥이가 있어서 한 사람 앞에 하나씩 맡아야 하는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 내가 엄마가 함께 가주마 이렇게 해서 <laughs> 2박 3일 동안 쌍둥이하고 갔다 왔고 정말 내 안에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내가 증평 아니 하늘빛교회에 내가 소속이 돼 있고 내 안에 영성의 말씀이 있는데 또 임순규 목사님과 이미근 사모님이 함께 하는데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하면서 정말 마음의 기쁨이 샘솟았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모든 것은 내 안에 영생의 말씀이 있을 때 능력과 권능과 모든 것이 그 안에 있다는 거 정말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목사님, 사모님 섬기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할 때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